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도와드리러 가죠. 자, 저 좀 보실래요? 지금 계획을 세웠던 게 뭐였냐면 얘를 내가 구하고 일로 가면 되겠다 싶어서 일로 왔죠. 뭐 모르겠어요. 계산이 좀 자신 있으신 분은 이걸 해결하고 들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뭐 해도 되겠죠 뭐. 하면 뭐, 뭐 되겠지 뭐 지가. 근데 제 생각인데요. 이렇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지 않냐? 왜냐면 이거를 보면 루트 팔의 x제곱에다가 빼기 이엑스 빼기 루트 팔은 이게 영이거든요. 뭐 해도 돼요. 왜냐면 이로 나누면 루트 이 엑스 제곱이고 빼기 x고 빼기 루트 이는 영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이라도 어떻게든 x는 구할 수 있어요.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할 시간에 공부해 보는 거야. 가만히 있어보자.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얘가 사인 이분의 세타를 물어봤거든. 근데 앞에 풀어봤던 경험에 의하면 사인 이분의 세타의 친구는 코사인 세타 이런 건 친구가 돼. 왜냐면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라는 것이 표현이 이렇게 되잖아. 다른 종류면 마이너스니까 일 빼기 코사인 세타 뭐 이딴 거는 되는 거잖아. 그래 보이지? 그러면 이 주어진 식에서 혹시 내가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만 있다면 사인 제곱 세타도 뭐 해볼만 하겠는데? 그러면 가는 거야 이렇게. 코사인 세타를 구하러 가자. 삼각함수의 값을 알고 있는데 다른 값을 구하고 싶다? 직각삼각형. 탄젠트가 마이너스 루트 팔이지? 음수라는 것은요, 이 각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라는 소리는 얘가 이사분면이었거든. 탄젠트 값이 음수인 게 당연하잖아. 그래서 음, 절대값만 보자. 탄젠트가 루트 팔이라는 얘기는 일이라고 놓고 비율만 보는 거니까 루트 팔이라고 놨어요. 각 제곱해서 더해요. 구죠? 여기는 삼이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러 가. 삼분의 일이래. 이렇게. 자, 꽂아놓으러 갑니다. 너는 이분의 삼분의 이야. 이렇게. 육분의 이니까 또 삼분의 일인가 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됐네요. 사인 이분의 세타라는 것은 두 개 중에 하나인가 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나 봐. 이제 각 따지러 가야죠. 양수인지 음수인지. 자, 세타가 이런 범위라는 소리는 이분의 세타의 범위가 사분의 파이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야. 그러면 항상 일사분면 고정이지? 일사, 여기 이 각이 일사분면의 소리는 사인 값이 항상 양수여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제외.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풀도록 하고, 어, 이십팔 번은요. 할 수 있겠어요?
공부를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못 풀어. 공부를 좀 안 하면 심플하게 보이는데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또 안 돼. 아, 물론 나, 나 정도 급이 되면 이제 한 큐에 나오는데 어떻게 하지? 근데 어떻게든 할 수는 있겠어. 왜냐면 이 백육십오 도라는 게 백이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거든 이게. 그 너는 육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거든. 그러니까 어, 삼각함수 덧셈 정리로 어떻게든 할 수 있겠다, 그지? 그래서 코사인에다가 백육십오 도 너를 어, 코사인에 백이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라고 쓰고, 아 이거 뭐 해보자 하면 되겠지. 코사인에 백오 도를 코사인에 어이씨 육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라고 봐서, 아니 뭐 해보자 해보자 하러 가요. 한번 써드리고 갈게요. 코코 싸싸니까 코, 코 빼기 싸싸 사인 백이십 사인 사십오 도. 자, 오른쪽엔 자신 있는 게 있고 왼쪽엔 살짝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코사인 백이십은 얼마지?
마이너스 이분의
옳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 거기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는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뭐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사인 백이십은 사인 육십이랑 같잖아요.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그 다음에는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맞겠죠? 너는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 아, 뭐 험난합니다. 사분의 루트 육이야. 피곤하죠? 피곤합니다. 어, 피곤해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얘도 할 수 있겠죠, 그죠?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 그죠? 어, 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봐. 할 수 있다. 언젠가 한다. 다시 더 크게 할 수 있다. 언젠가 한다.
언젠가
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선생님 혹시 저거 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이렇게 하면 돼? 집에서 한번 해봐.
합쳐서 구십 되는 걸로 해도
합쳐서 구십 되는 거다? 아, 공식을 사용할 때요?
그러니까 이거 둘 다 백팔십 빼면은 합치면 구십 되잖아요.
네. 백팔십을 뺀다?
그러니까 왼쪽이 코사인 십오랑 똑같고 오른쪽이 코사인 칠십오, 아, 아니다.
네.
칠십오랑 똑같으니까
내가 이해를 못했다 지금. 무슨 뜻이죠?
그 코사인 공식이요.
네. 코사인 공식이요?
음.
어떤 공식이요?
그 뭐 합, 합, 각이 합쳐서 몇 도 되면은
아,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사인 코사인은 같다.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사인끼리 같고 나머지 마이너스 붙이고 같다. 음, 그러니까 너는 코사인에다가 어, 십오 도가 있고 마이너스를 붙인 거와 같다. 그 소리인 거야 지금? 너는 코사인에다가 칠십오 도라고 쓰고 마이너스 붙인 거 같다?
마이너스는 빼고
빼니까 곱할 거니까 이렇게 될 거다? 이, 이걸 계산하라? 뭐 맞아요. 똑같은 소리이기는 하죠. 그 다음에요? 그 다음 이제 기분이 안 좋아졌죠? 그죠? 아, 이것도 계산을 해야 되네. 그지? 네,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그럼 좋은 방법이 없을까? 위에처럼 나와도 아래처럼 나와도 네, 귀찮은 건 매한가지입니다. 가령 얘기 좀 잘해줬어요. 야, 아래처럼 나왔다고 생각해보자. 문제가 이제. 왜냐면 위랑 아래가 똑같은 얘기잖아요. 야, 아래처럼 나오면 또 어떻게 찢을 거니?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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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마이너스 사십오,
그런 식으로 해야겠지? 육십 빼기 사십오? 너는요?
어, 삼십 더하기 사십,
삼십 더하기 사십오? 찢을 수 있죠, 그죠? 그래요. 하면 되거든? 네.
저 코사인 십오 도, 사인 칠십오 도,
네. 코사인 십오 도는 사인 칠십오 도. 그렇죠? 어, 지금 뭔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칠십오 도. 자, 두 명 얘기를 종합을 했어요. 그 다음
그다음에 사쿠 곱해져 있는 거.
사코. 사, 사코 뭐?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곱해져 있잖아요.
예?
그러면 같은 걸로.
네.
그러면은.
이분의
이분의 일 사인
칠십오,
곱하기 이니까
사십, 아니 오십.
백오십 도. 아, 그렇습니다. 사인 백오십은?
사인 삼.
사인 삼십이랑 같지?
네.
이분의 일이지? 아, 사분의 일이지? 역수는 사.
사.
아, 좋습니다. 할만해요? 아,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식을 이렇게 모아 모아서 해보면 할만해요, 그죠? 할만합니다? 아, 할만해야 돼요. 음, 그래.
오, 기특합니다. 찾았습니다. 아, 막 주거니 받거니 막 하시다가 이제 찾았습니다. 되는 거죠? 일단 각이 불편한 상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특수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물론 다 이렇게 돼요. 다 이렇게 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혹시 이게 어떤 관계가 있는 건 아닐까? 라고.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아우, 기특합니다. 자, 이제 이십팔 번은 어떻게든지 해결을 했습니다. 네, 이십구 번 봤더니 또 이상해. 각이 이제 또 이상한 거야. 코사인 삼백십 도, 코사인 백구십 도예요. 아, 가만히 있어 보게. 얘는 또 뭐야?
주기 빼도 돼요.
근데 주기 빼도 되죠. 어, 기분이 또 안 좋아졌어요. 주기를 이제 뺐거든요. 주기를 뺐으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오십 도죠. 그게 오십 도라는 소리거든. 가만히 있어보자. 더하기. 얘는 가만히 있어보자. 응, 응, 응. 얘는 주기를 빼는 것보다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사인끼리 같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붙이고 같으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십 도라 쓰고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고래는 가시를 먹을 거야 여기까지 쓰고. 아, 이거로 줄여질 수 있는 것 같기는 하다. 됐죠? 선생님 어쩌라고 이제 얘는.
사인 사십팔 팔십 나오면.
아, 어떡하지? 아, 나 이거 할 때마다 참 즐거워. 이 괴롭히는 맛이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공부를 잘한 그 동생이 또 와서 누나, 우리가 형 공식을 배운 게 있으니까 걔를 가지고 좀